오늘은 저희가 남성을 위한 수액치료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제이제이 비뇨기과는 주로 남성수술, 음경확대를 이제 중점 진료를 하고 있고, 지금까지 저희가 유튜브 내용이 대부분 그런 것들이었기 때문에 이 수액에 관한 얘기가 조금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크게 보면 남성수술, 음경확대는 남성들의 웰니스 향상, 그러니까 삶의 질을 향상하기 위한 그런 수술이기도 합니다. 한국 남자들은 음주, 과로, 스트레스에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거에 비해서 기존의 우리 의료 시스템 자체는 어떤 질병을 치료하는 거지 미리 예방을 한다든지 기능적인 영역에서 어떤 도움을 많이 주지는 못합니다. 한국 남성들의 웰니스에 대한 욕구와 현대의학의 한계 사이에는 좀 간격이 좀 있고요. 그 간격을 좀 채우려는 목적으로 저희가 이제 남성들을 위한 수액 치료를 이제 새롭게 런칭하게 되었습니다. 수액 치료라고 하면 우리나라에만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기 쉬우신데요. 일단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웰니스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유럽뿐만 아니라요, 미국에서도 굉장히 많은 사례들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 텐데, 이름 끝에 있는 아이브이가 이게 정맥 주사를 의미하는데요. 수액을 전문적으로 치료하는 병원인데, 우리나라처럼 피곤하면 좀 가서 수액을 맞는다든지 뭐 그 정도 수준은 아니고요. 개인별로 맞춤 치료를 해서 웰니스에 초점을 준 그런 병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메인은 아이브이 정맥 주사로 이제 수액 치료를 하는 곳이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메인은 아이브이로 정맥 주사를 통한 수액 치료뿐만 아니라 다양한 웰니스 치료에 중점을 두고 있는 병원입니다. 더 아이브이닥, 여기는 굉장히 특이한데요. 미리 예약을 하면 집으로 직접 찾아가서 이제 수액 치료를 하는 곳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이 병원들이 대부분 이제 가격도 홈페이지에서 오픈을 하는데요. 아마 이제 쓰는 주사제는 우리나라랑 비슷할 텐데 가격이 굉장히 <laughs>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하는 거에 비해서 한 열 배 정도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간에 저희가 이제 이런 선진국, 잘 사는 나라에서는 이미 있는 이런 웰니스 치료, 특히 저희 병원은 이제 비뇨기과고 대부분의 고객들이 다 남자이기 때문에 남성만을 위한 정맥 주사를 통한 수액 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목표는 일단 크게 보면 이제 회복, 활력, 지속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여기서 이제 회복이겠죠. 에너지 회복뿐만 아니라 신체적인 스트레스로부터의 회복, 면역력 강화, 이게 회복의 영역이고요. 활력 마찬가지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스태미너 케어에 도움을 줘서 남성으로서의 활력을 좀 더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다음에 지속성은 음주나 과로, 스트레스 같은 것들이 일회성은 아니죠. 일상에서 반복적인 이런 스트레스로부터의 회복이겠죠. 그래서 회복과 활력, 지속성에 가치를 둔 그런 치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의 가장 큰 장점은 일단은 저희가 이제 개인별로 부족한 부분을 수액으로 회복을 시켜준다라는 개념에다가 남성 비뇨기과의 전문적인 치료가 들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남성 호르몬 치료는 다른 일반 수액으로는 보충하지 못하는 그런 개념이겠죠. 남성 호르몬 치료는 결국 이제 전립선 치료하고도 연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실제로 이제 비뇨기과에서 가능한 그런 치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대상이 되겠냐? 이십, 삼십 대의 운동을 굉장히 과격하게 하시는 분들, 삼십 대에서 오십 대 남성 직장인이라면 업무 스트레스와 음주 빈도가 굉장히 높은 분들, 중장년층이라면 성기능이 저하되기 시작하고 갱년기가 오기 시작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정맥 수액 치료의 대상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수액이라고 해서 뭐 오면은 예전 다른 일반적인 병원에서 하듯이 오만 원짜리 수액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와서 저희는 이제 비뇨기과 진료를 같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혈액 검사와 소변 검사를 통해서 남성 호르몬 수치도 측정을 하게 되고요. 전립선염이나 염증 검사도 시행을 해서 이런 치료도 같이 병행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치료가 필요 없다면 원하시는 목적과 몸에 맞는 적절한 이제 수액을 처방을 받아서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근데 수액이라고 뭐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 아니고요. 대개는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안으로 가능한 그런 정도의 양이기 때문에 잠깐 와서 편안하게 누워서 한숨 주무시면서 수액을 맞고 회복하시고 바로 이제 직장으로 복귀를 하든지 일상생활로 복귀가 가능한 정도입니다. 저희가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짠 거는 크게 세 가지 프로그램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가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프로그램, 두 번째가 스태미너를 부스터하는 수액, 세 번째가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수액으로 나눌 수가 있겠습니다. 면역력을 증강하는 수액에는 주요 성분이 셀레늄을 베이스로 한 미네랄 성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알기닌과 시스테인을 기본으로 하는 아미노산, 그리고 고용량 비타민 C가 주축이 된 비타민, 이렇게 세 가지로 주요 성분이 있습니다. 이 효능은 이제 피로회복과 항산화, 간기능 보호, 그 다음에 전염성 질환인 감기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효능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서 이제 성분을 하나씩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미네랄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성분은 아마 셀레늄일 겁니다. 이 셀레늄은 우리가 이제 생물 활동에 꼭 필요한 미량 원소로 정의되어 있고요. 부족하면 빈혈이나 고혈압, 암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항암 효과가 있는 성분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노화 방지 건강식품으로 주목을 받았던 성분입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하면 독성작용이 있으므로 용량에 주의를 해서 주입을 해야 되는 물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알기닌은 사실은 운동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 알고 계실 텐데 최근에 가장 핫한 아미노산이죠. 알기닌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체내에 이제 일산화질소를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으로 콩나물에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체내 암모니아를 요소로 변환할 때 쓰이는 필수 요소입니다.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상피세포, 뇌세포 등을 만들어낼 때 쓰이는 그런 성분입니다. 알기닌은 이게 먹어서 흡수되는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액으로 직접 넣어주면 굉장히 더 좋은 걸로 그런 아미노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알기닌은 기존에 이제 심근경색이 있었던 분들에게는 어떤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저질환이 있다면 조심해서 투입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태미너 부스터 수액인데요. 이거는 이제 주로 이제 우리가 가장 중요한 성분이 알기닌과 엘카르니틴이라는 아미노산이 가장 중요하고요. 미네랄과 이제 비타민 B, 비타민 C가 주축이 된 비타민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활력과 성기능에 도움이 되고요. 남성 호르몬을 조금 증가시키는 그런 수액입니다. 이 스태미너 부스터에는 저희가 남성 호르몬 수치를 측정을 해서 필요하다면 남성 호르몬 보충, 대체요법까지 같이 진행이 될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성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기닌이고요. 알기닌 아까 앞에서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엘카르니틴인데, 엘카르니틴은 미토콘드리아에서 지방산을 분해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아주 필수적인 그런 아미노산으로 되어 있고요. 주 기능은 뼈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테스토스테론을 상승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그런 수액입니다. 이거는 철저하게 저희가 환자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만들어낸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술 먹고 다음날 굉장히 힘드시잖아요. 이십, 삼십 대는 다음날만 힘든데 한 사십, 오십 대, 육십 대만 돼도 한 일주일을 들어눕게 됩니다. 그래서 빠르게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그런 수액입니다. 주 성분은 일단은 수액입니다. 수액. 물이 가장 주 성분이고요. 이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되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글루타티온하고요. 비타민 B와 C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코올을 빨리 해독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숙취의 완화, 간 기능 보호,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컨디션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글루타치온인데요. 대사 과정에서 우리가 이제 활성산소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이것들을 제거하고 안전하게 배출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글루타치온은 경구로는 흡수율이 굉장히 낮아 경구 섭취로는 거의 의미가 없고요. 주사로 통해서만 우리가 섭취할 수가 있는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성분은 최근에 뭐 굉장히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간 기능 개선과 만성 간질환 치료의 어떤 잠재적 치료제로 많은 연구가 되고 있는 그런 성분입니다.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을 저희가 만들고 있고요. 일상에서 굉장히 피로를 느끼고 개선이 필요한 웰니스 치료가 필요하신 분이라면 저희한테 한번 오셔가지고 현재 상태도 파악하고요. 거기에 맞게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방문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